정동원은 팬들에게 할아버지의 유서를 알렸다. 동원 할아버지 팬분들 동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동원 좀 도와주세요. 동원은 할아버지의 말을 잘 기억하고 있다. 팬들은 눈물을 흘립니다. 다가오는 기자회견에서 정동원은 공식적으로 돌아가시는 할아버님의 유서를 발표할 예정이다. 가수 정동원에 따르면 변호사가 가족에게 가져다 준 의지는 할아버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준비해놓은 모든 일에 모두를 놀라게 하고 감동시켰습니다. 할아버님께서 정동원이 어릴 적부터 힘들고 병든 시기에 늘 곁에 있었다. 하지만 할아버님께서 돌아가기 전에 순간 동원은 중요한 대결이 있어서 그와 함께 할 수 없었다. 정동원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 동원이 그 순간 할아버님과 함께하지 못한 것에 대해 가장 슬프게 느끼는 것입니다. 동원의 아버님에 따르면 동원의 할아버님께서 쓴 유언이 가족들에게 지시한 내용과 그가 남긴 재산과 이전에 사용했던 물건들에 대한 지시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영적 가치가 크며 동원이 항상 할아버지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동원 할아버님도 동원을 해주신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으며 팬들이 동원이 그의 커리어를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길 바랍니다. 또한 다가오는 기자회견 날짜에 정동원은 신곡의 트레이닝 과정과 출시 시기를 공개할 예정이다. 앞서 동원과 아버님에게 남긴 할아버님의 유서가 발견됐다. 정동원의 가정 변호사가 집에 도착해 정동원의 할아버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유언장을 공개했습니다. 동원의 집 앞에서 변호사 인터뷰 중 변호사는 할아버지를 잃기 전에 정동원이 연락해 아들과 조카 가수 정동원의 유언장을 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가수 정동원의 할아버지가 쓰는 유언의 내용은 동원의 아버님과 정동원에게 말을 보내고 그가 얻은 귀중한 자산을 남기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